안녕하세요. 농식품부 유통정책과장 이정삼입니다. 대한민국의 로컬푸드 정책을 도입한 사람입니다. 로컬푸드는 제 brainchild, 제 자식입니다. 여러분에게 로컬푸드에 대해서 아주 쉽게 쏙쏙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농림부 주무과장을 그냥 뭐 자기 마음대로 오라 가라 그러고 뭐 그래도 와야지. 로컬푸드를 위해서 내가 와야지. 제가 12년 전에 뉴질랜드에 유학을 갔는데, 2년간 유학을 갔는데 차를 몰고 딱 가는데 어떤 시골에 어떤 매장에 가니까 사람들이 막 바글바글한 거야. 아니 이 시골 저 매장에 왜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지? 그래가지고 제가 내려가가지고 짧은 예로 내가 물어봤지. 여기 뭐한데요? 그러니까 로컬 푸드를 파는 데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 멀리까지 뭐하러 오냐, 주변에 쇼핑센터 많은데. 그러니까 거기 사람들이 여기서 사는 게 신선하고 맛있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12년 전에 로컬푸드 개념을 처음 알고 내 인근에 가장 가까운 음식을 사는 것이 가장 좋다. 그게 로컬 푸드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맛있습니다. 맛있고 신선해요. 로컬 푸드는 전 세계 공통입니다. 당일날 새벽 내지 아침에 농업인이 바로 생산해서 바로 자기 차로 매대에 갖다 놓기 때문에 가장 짧은 시간에 제품이 진열됩니다. 맛있고 신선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로컬 푸드가 맛있습니다. 제가 로컬푸드 제일 처음에 도입할 때 직접 제가 로컬푸드 직매장하고 다른 매장에 가가지고 부추를 사서 실험을 해봤어요. 부추를 사가지고 딱 냉장고 넣었어요. 왜냐하면 아니 제가 로컬푸드 정책 담당하는데 제 아내도 그 개념에 대해서 설득이 안 돼. 어느 것이 더 오래 가는지. 그래서 보여줬어요. 딱 보여주니까 직매장에서 온 상품이 훨씬 신선하고 오래 가는 거예요. 아내한테는 맛있고 신선하다. 그걸로 제가 설득을 시켰습니다. 로컬푸드는 제 brainchild. 로컬푸드를 먹게 되면은 지역 경제가 좋아집니다. 보통 우리가 식품을 소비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그 부가가치가 대부분 그 기업으로 가는데, 우리 지역에서 우리 지역민이 생산한 원료로 우리 지역민이 가공해서 우리 지역민이 판매하는 식품을 소비하게 되면은 지역 주민한테 모든 부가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지역 경제가 활성화된다. 그 다음에 사회적 가치로는 푸드 마일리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는 식품을 사 먹는 것이 멀리서 온 것, 특히 외국에서 오거나 멀리서 온 것보다 움직이는 거리가 길면은 그만큼 탄소 배출이라든가 환경적으로 많은 부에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가까운 거리의 음식을 사 먹자. 이게 뭐 영어로는 푸드 마일리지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사회적 가치가 있습니다.
로컬푸드는 제 brainchild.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로컬푸드 직매장에 줄을 서서 로컬푸드 구매하기 위해서 줄을 서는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화이팅!